안녕하세요. 최PD의 중국어공장의 최PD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BCT Speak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예전 영상에서도 BCT Speaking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각 파트별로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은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전략을 짜야 옳은지 그 부분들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BCT라고 하면 우리가 Business Chinese Test라고 해서 이렇게 약자로 BCT라고 하죠. BCT 같은 경우는 CJ 임직원분들이 가장 많이 보는 시험이 되겠고요. BCT 외에도 말하기 시험에서 가장 대표적인 시험은 TSC 시험이 되겠죠. TSC 시험은 삼성 임직원분들이 내부 승진용 혹은 주재원을 갈 때 쓸 수 있는 시험이 되겠는데요. 일단 오늘은 우리가 BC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BCT 같은 경우는 TSC랑 비교를 하면 평가 기준이라든가 평가 방법이 좀 차이점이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럼 전략적으로 어떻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CJ 임직원 분들이 준비를 할 때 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CT Speaking 같은 경우는 총 5파트로 나눠졌고요. 각 파트별로 특징이 있죠. 그리고 문항수는 4, 4, 3, 3, 1이 되겠고요. BCT Speaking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각 파트별로 점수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테고, 일단 뒤에 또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1파트 같은 경우는 총 80점 만점이 되겠고, 2파트는 100점 만점, 즉 1파트 같은 경우는 한 문제당 20점이 되겠고, 2파트는 25점, 3파트는 40점, 4파트도 40점, 5파트는 한 문제가 나오겠죠. 1파트 같은 경우는 그림이 제시돼서 그림에 대해서 질문하는 형식이 되겠죠. 2파트는 대화문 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A가 뭐라고 하면 B가 대답하는 형식. 3파트는 롤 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어떤 상황을 제시해 줄 거예요. 그럼 그 상황에 맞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그런 형식이고, 4파트는 의견을 얘기하는 부분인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요것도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하는 방법. 5파트는 그림 4개가 제시돼서 그거를 스토리로 만들어가는 그 과정이 총 5파트로 나눠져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총 문항수는 15문제가 되겠고, 총 배점은 500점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CJ에서 가장 낮게 요구하는 점수는 91점이에요. 91점. 그 다음이 141점, 그 다음이 191점, 그 다음이 291점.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대부분 CJ 임직원들 대부분이 141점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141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합니다. 요 부분도. 그러면 우리가 전략적으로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알아야 되겠죠. 1파트, 2파트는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총 합이 180점이에요. 그럼 우리가 보수적으로 180점에서 절반 타작만 한다 하더라도 90점이 됩니다. 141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90점이 되고 3파트에서는 120점인데 좀 어렵죠. 1파트, 2파트에 비해서 좀 어렵기 때문에 더 보수적으로 60점이 아니라 한 40점으로 잡아볼게요. 그럼 일단 130점이 돼요. 4파트는 포기한다라고 봅시다. 5파트는 그림 4개가 제시돼서 스토리로 이어가는 부분인데요. 80점에서 보수적으로 20점만 받을게요. 그러면 벌써 150점이 나오거든요. 이런 형식으로 우리가 전략을 세워야 돼요. 포기할 부분은 포기하고 가져가야 될 부분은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파트, 2파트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1파트, 2파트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한다면 뒤에 더 어려운 부분들은 우리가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1파트, 2파트 아까 보수적으로 90점 정도 받았는데 1파트, 2파트를 집중을 하신다면 그러면 어떻게 집중을 해야 되냐? 어떤 문제들이 나올지를 예측하고 순발력 있게 답하는 게 가장 중요할 텐데요. 다시 한번 보수적으로 잡지 않고 좀 더 전략적으로 1파트, 2파트에 집중만 하더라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요. 180점에서 90점이 아니라 120점 혹은 110점만 받으시더라도 뒤에 30점만 더 받으면 되기 때문에 쉽게 141점은 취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한 예를 들어 볼게요. BCT Speaking 중국어를 전혀 모르는 학습자가 저와 수업을 했습니다. 총 8시간 수업을 했었고요. 8시간 수업 중에 2시간은 한어병음, 발음을 읽는 그 부분을 같이 학습을 했어요. 2시간 동안. 사실 발음을 준비하는 시간은 한 달이라는 시간이 좀 필요할 텐데 2시간 안에 병음을 보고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놨고, 그 이후에 6시간 6시간 동안 2시간 동안 1파트, 2파트, 3파트까지 하고 시험을 봐서 점수는 188점을 받았어요. 이 정도로 답변하는 전략도 필요하고요. 설사 내가 모르는 질문에 어떻게 답변하는지도 제가 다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뒤에 각 파트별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파트는 그림을 보고 간단하게 말하는 거죠. 지금 배드민턴을 치는 그림이 나오는데 질문이 이렇게 하고 있죠. 他在做什么运动, 어떤 운동을 하고 있냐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는 거죠. 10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추가를 한다면 뭐 다른 말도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나중에 수업을 하시게 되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 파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질문에 간단하게 답하기죠. 실례지만 이 주변에 중국은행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 있다라든가 없다라는 둘 중에 하나의 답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하고 요거는 대답하는 시간이 20초가 되겠죠. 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주어진 상황에 맞게 말하기. 아까 말씀했던 롤 플레이 같은 상황인데요. 이렇게 그림이 나오죠. 전하는 그림이 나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발표의 시간이나 장소 등 정보를 전달하세요라는 말에 제가 전화하듯이 이 이야기를 해야겠죠. 4파트. 의견을 제시하는 거예요. 의견을 말하는 건데 답변 시간은 20초, 준비 시간 20초고 대답 시간은 70초죠. 그래서 회사에서 이런 질문이 나온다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냐. 설사 내가 이 질문을 이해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답변하는 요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점수를 따기 위한 요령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짜야 된다는 이유고요. 마지막 5파트. 아까 말씀드렸던 그림을 보고 이야기 만들기. 총 4개의 그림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순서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야겠죠. 역시 정해졌어요. 그림에 대한 질문, 그림에 대한 패턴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패턴들을 연습을 하시고 이야기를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될지 방법만 정리를 하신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크게 문제가 될 거 없고요. 설사 내가 모른다 하더라도 우리가 패턴화를 만들어서 아무 말 대잔치처럼 이야기를 하더라도 기본 점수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다시 앞으로 좀 돌아가서요. 이제 마무리를 좀 할 텐데요. 네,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전략을 세웠잖아요. 각 파트별로 점수들이 있을 텐데 대부분은 141점을 이상이 돼야 되겠고 혹은 191점 이상이 돼야 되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291점 이상이 되는 사람이 있는데 전략만 잘 세운다면 191점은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291점을 목표로 하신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CJ 계열사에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전략을 세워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모든 문제를 다 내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패턴화를 시키고 어떤 질문이 오더라도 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BCT Speaking CJ 직원들이 준비를 할 때 어떤 전략을 가지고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혹시 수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요 밑에 블로그를 오셔서 제 연락처를 확인하셔도 되고요. 여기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 유선으로 제가 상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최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